안녕하세요. 구해줘 삼성 부동산 TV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청주 봉명동은 흥덕구 중앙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사통팔달로 편리합니다. 중부고속도로 서청주 IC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봉명동 단독주택에서 도보 가능한 가까운 학교 안내드릴게요. 초등학교는 흥덕초등학교, 봉명초등학교, 중학교는 봉명중학교, 고등학교는 청주고등학교, 청주중앙여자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대학교는 충북대학교가 도보로 조금 먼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청주 농수산 도매시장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고 운동하기 좋은 청주체육관, 야구장, 수영장 등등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봉명동 주택은 예술의 전당 삼거리 버거킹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주택은 6m 도로에 접해 있어 도로 없는 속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택의 방향은 장점 많은 남향의 주택입니다. 봉명동 주택은 청주 일반산업단지, 일명 청주공단과 가까이 있어 출퇴근 거리 걱정 없는 곳입니다. 봉명동 단독주택 옥상은 슬라브 지붕이라서 개인 캠핑장 또는 반려동물과 같이 놀기 좋은 공간입니다. 초중고 인접해 있고 농수산물 시장 가까이 있는 청주 봉명동 단독주택 토지 부동산 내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99.3제곱미터, 약 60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고 현재 주택용지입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1종 일반주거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봉명동 단독주택에 접한 도로는 6m 도로에 접해 있고 직지대로까지는 약 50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지형의 높이는 도로와 같은 평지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네모난 정방형 모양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 건물의 구조는 벽돌조입니다. 건물의 면적, 연면적은 196.71제곱미터, 약 60평입니다. 단독주택 1층은 83.25제곱미터, 약 25평, 내부는 방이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이 각각 1개씩 있습니다.
단독주택 2층은 70.71제곱미터, 약 21평, 내부는 방이 3개, 욕실, 주방, 거실이 각각 1개씩 있습니다. 주택 지하층은 42.75제곱미터, 약 13평, 내부는 투룸이지만 현재는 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1층은 리모델링하였습니다. 창고와 2층은 일부 리모델링 추천합니다. 건물의 방향은 남향이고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초중고학교 및 생활 편의시설 가까이 있고 교통 편리한 청주 봉명동 단독주택 매매 금액은 매매 금액 2억 7,500만원입니다. 한 번 더 매매 금액 2억 7,500만원입니다. 청주 봉명동 교통 편리한 단독주택 매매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 구해줘 삼성 부동산 TV 임소장 010-6346-0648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즐거운 나날들 보내세요.